아, 끝났죠 게임? 게임 끝나버렸죠?
병훈아, 우리는 알지? 같이 가자.
뭘 같이 가, 너도 죽어 그냥.
우리는 다른 사람 죽이자. 던져버려.
미안해, 민규.
<laughs>
어머.
아, 형 때문에 내 총알 다 없어졌다.
아, 이거 오바야 이거.
미안하죠.
딴 맵 해.
미안해, 민규.
남는 바꿔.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.
경훈이, 경훈이. 으아.
안 돼.
아, 어, 뭐야. 허벅지 맞았는데?
안 맞았죠?
안 돼, 빨리.
아,
아, 잠깐만, 이거 둘 수가.
민규야, 경훈이 죽여줘.
어, 어, 어.
이게 다 못 맞춰지.
받아라!
아, 뭐야?
어. 와우.
독재 정권이 끝났어. 아, 너의 장전이 안 돼.
힘
아, 손 치워봐. 아, 그거 왜 가져와 고라니야? 왜 가져가냐고?
형, 이거 선물이야.
어디?
여기, 여기, 여기.
어,
보여?
잠깐만.
논다.
어디, 어디, 어디. 와우.
논다, 논다.
아니 이거 풀어야 될 거 아니야 인간들아.
아, 와우.
뭐 하는데?